안녕하세요. 금주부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노송신협입니다. 노송신협은 2022년 경영실태평가 2등급을 받았고 2023년 상반기 주요 경영지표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. 유니온 정기적금 2고 금리는 연 6.0%입니다. 납입기간은 1년이고 납입한도는 월 200만원까지이고 만기지급식입니다. 가입기간은 현재 특판이 진행 중이며 노송신협의 판매 한도가 끝나면 종료됩니다. 만약 월 200만원 납입 시 세전이자는 78만원입니다. 가입 시 주의사항은 특판 상품이기 때문에 가입 하루 전에 입출금 통장을 개설해야 합니다. 또한 온뱅크로만 가입이 가능하며 현재 가입이 진행 중이고 한도가 소진될 경우 마감될 예정입니다. 필요하신 분은 영상 참조하여 가입하시기 바랍니다.